선생님, 그 점집에서 너는 신가물이야 뭐 이런 말씀 하시잖아요.
네. 네네.
그 점집에서 말하는 신가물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신가물이 신기예요. 응? 신기. 신의 가물. 그러니까 뭐 전문적인 용어로 우리 같은 사람들이 무당집에 가니까 아야 너 신가물 있어. 당신 신가물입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게 신기예요. 결국은 신의 신기, 신의 기운, 영적인 기운, 예감, 직감, 느낌, 꿈, 직성이 뚜렷하다, 뭐 직성이 있다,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데 신가물이 신기고요. 신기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고, 너는 신기, 근데 신기가 없는 사람은 없어요. 대한민국 사람 중에는 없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신의 가물이 있다. 이거를 어떻게 해석하시냐면, 뭐 우리가 요즘에도 내가 이제 점사 보다 보면 조금 신기운이 많고 직성이 높은 사람들한테 신의 가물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막 깜짝 놀라갖고 자기는 무당하고 아무 관련 없다 뭐 이런 사람들 많아. 근데 대한민국에는 신기가 없는 사람은 없어요. 거의. 전부 신기, 한 70% 이상이 신기가 있다라고 보셔야 돼요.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는 옛날부터 선대의 조상들이 그 빌지 않은 조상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할머니가 빌었든 그 윗대의 할머니가 빌었던 다 빌었게 돼 있어. 그러면 그렇잖아. 하늘에 빌고 물에 빌고 산에 빌고 조상에 빌고 조왕에 빌고 성주에 빌고 터주에 지신에 빌고 또 부처님한테 불공 드리고 다 빌었던 집안이에요. 그 결과적으로 옛날에 왜 우리 그 전설의 고향 이런 거 보면은 하늘 보고 물 떠놓고 그 항아리 마당에서 막 빌잖아요. 자손들 잘 되라고 또 빌고, 뭐 자손이 없는 집은 자손을 점지해달라고 또 빌고, 그게 공줄이거든요. 공을 빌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빌지 않은 집안이 없기 때문에 그 공줄이 예를 들어서 윗대 할머니가 너무 많이 빌었어. 그럼 만약에 아들이 없는 집안에 빌어서 어딘가에 뭐 하늘이든 땅이든 지신이든 삼신이든 빌어서 자손이 생겼어요. 그러면 이제 또 그 다음부터 뭘 비냐. 그 자손 잘 되게 해달라고 <laughs> 또 빌어야 되잖아. 응? 그러면 또 그 자손의 자손, 어머니가 빌으니까 며느리도 빌고 다 빌었던 공줄이 있다는 얘기예요. 어딘가에 할머니가 많이 빌었다. 비슷한 얘기를 점집에 가시면 많이 지금 뭐 보시는 영상 보시는 분들도 야 니네 집은 윗대 할머니가 많이 공들였어. 그게 곧 신가물이에요. 신기가 있다. 그런 집안이 직성이 뚜렷하다. 신기가 있다. 신의 가물이 있다. 조상의 가물이 있다. 할머니의 바람이 있다. 뭐 이렇게 여러 가지로 표현하는데 신가물 없는 사람 없고, 다만 그 신의 가물이 높고 낮고 그 차이를 둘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신의 가물이 많아서, 신의 기운이 너무 많아서 집안 대대로 뭐 무속인을 했던, 응? 가중이거나 내지는 아무도 그런 그 사람이 없는데 내가 혼자 타고나기를 신의 기운이 높아서 신기를 타고난 사람도 있고요. 그 높고 낮음으로 가려서 예를 들어서 신의 가물이 많아서 무당을 해야 되는 사람, 무당을 해서 무속인이 신제자가 돼야 되는 사람과 신의 가물이 그냥 있는 사람. 근데 그 차이가 무조건 신가물이 있다고 해서 겁낼 필요는 없어요. 근데 이제 막 겁을 되게 많이 내시더라고요. 무당집에 가면. 또 요새는 또 이런 게 생겼더라. 신가물 있다고 하는 집은 다 이상한 집이다. <laughs> 신가물 있다고 하는 집 이상하지 않아요. 그 신가물은 없을 수 없고 집안이 많이 빌었던 집안이면 혹은 또 집안에 누군가가 이제 무속인이 계시거나 옛날에 많이 빌었던 분이 계시는 집안에 있는 태어난 사람은 신의 가물이 그만큼 조금 남들보다는 좀 더 있는 거고, 낮고 적고 많고 뭐 이 차이가 있는 건데 신의 직성이 있는 사람들이, 신가물이 있는 사람들이 그 내려오는 집안에서 내려오는 조상님의 공주를 이어가지 않고 끊으면 풍파가 생겨요. 많은 이제 바람이 생겨요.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얘기죠. 너희 집에 윗대 빌었던 할머니가 계셨는데 공줄이 끊어졌다. 그래서 네가 지금 사는 게 힘이 들고 풍파가 많은 삶을 살고 있다 라는 해석인데, 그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손을 빌어서 낳았어. 근데 그 자손을 빌어서 낳는데 예를 들어서 그 할머니가 빌던 할머니가 돌아가셨어. 그러면 이제 그 공주를 며느리가 이어받아야 되잖아요. 요새 누가 이어받아? <laughs> 누가 빌고 살아? 응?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공줄이 중단됐어요. 그러면 이제 그 자손들이 크고 작은 어떤 풍파를 겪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빌었던 집안이면 그 때와 시를 맞춰서 공을 드리고 그 공줄을 조금 이어가면 또 덕을 많이 봐요. 그런 사람들이. 신의 직성이 있는 사람들이 공을 많이 들이면 또 그 공을 많이 볼 수 있다. 그래서 이 신가물이라는 얘기를 너무 겁내지 마시고 막 무당집에 가서 신가물 얘기만 하면 막 기절사팔들을 하고 막 <laughs> 그런 게 있는데 그렇게 겁내실 필요 없어요. 대한민국 사람들은 다 거의 70% 이상 신가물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일반인들은 신가물이다라고 하면은 무당돼야 된다, 예, 착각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신가물 있다고 무당이 되면은 대한민국 모든 사람이 무당.
무당돼야 돼요. 진짜로. 그래서 근데 요새는 정말 내림굿을 옛날에는 사실은 내림굿이라는 게 없었잖아요. 그냥 말하자면 무불통신이지. 막 있는데 갑자기 말문이 막 터져서 다른 사람 점을 막 보게 되고 어떤 게 떠오르고, 지금 옛날 할머니들은 그렇게 해서 다 내림을 받으신 분들이 많거든요.
음,
근데 이제 내림굿이 너무 조금만 신가물 있으면은, 응? 신가물이야. 내림굿 해야 돼요. <laughs> 이런 게 너무 많아졌어요, 사실. 그게 이제 언제부터 그렇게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나는 이러다가는 지금처럼 흐름으로 갔다가는 대한민국의 절반이 다 무속인이 되지 않을까 그런 염려도 해요. <laughs>
음. 네, 선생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